안녕하세요, 영벤츠입니다. 오늘은 이제 출고 대기 중에 어, 벤츠 E클래스 E200 차량을 간단하게 이제 보여드리는 영상입니다. 어, E200 차량은 최근 판매량이 좀 늘고 있고 아무래도 금액대가 이제 칠천만 원대 형성이 되어 있어서 많은 분들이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모델입니다. 어, 벤츠 E클래스 차량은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가장 많은 수입차 세단인 만큼 어, 많은 트림이 이제 수입, 수입이 되고 있지만 어, 그중 E 이백 차량은 가장 엔트리급의 등급 차량이지만 이번 full change E클래스 차량은 엔트리급이라고 볼 수 없게 어, 디자인이나 가격 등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어, 먼저 앞쪽 그릴은 이제 전작 더블유 이일삼 어, E클래스 차량의 아방가르드 등급보다 멋지게 이제 스타 엠블렘이 들어가 있고 어, 본넷에는 튀어나온 엠블렘이 아닌 로고 엠블렘으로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전작 이제 E클래스 더블유 이일삼 차량에서는 어, 아방가르드의 등급의 차량이 아무래도 디자인 면에서도 좀 엔트리급인 게 조금 티가 나는 차량이었다면 어, 이번 E클래스 full change 모델은 볼륨감이나 디자인 모두 챙겨서 출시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전체적인 이제 실루엣이 커져서 공도에서 봐도 동급 차량들보다 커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E 이백 아방가르드 차량의 기본적인 powertrain 및 연비는 어, 이 점 영 리터 직렬 사 기통 가솔린 엔진 후륜 모델로 출시가 되었고요. 어, 기본적으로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탑재되었습니다. 어, 최고 출력 이제 이백사 마력에 이제 토크는 삼십이 점 육 정도로 이제 표기가 되어 있고요. 어, 복합 연비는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이제 도심 연비는 십 킬로미터, 어, 고속 연비는 십오 킬로미터까지도 어, 준수한 연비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기본적인 이제 사양만 봐도 엔트리급 모델이라고 하면 이제 뭐 엔진 출력감에서 좀 답답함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이 많지만 어, 벤츠의 E 이백 아방가르드 차량은 이제 이백 마력이 조금 넘는 출력으로 어, 도심이나 이제 고속도로 주행도 굉장히 쾌활한 주행감을 보여주는 게 특징입니다. 어, 특히 이제 아방가르드, 어, Exclusive, 이제 에이엠지 라인 세 가지의 익스테리어가 적용된 이번 E클래스 차량인데 어, E 이백 아방가르드 차량은 익스테리어 중에서도 어, 가장 부드럽고 심플하면서 이제 스포티한 디자인도 어, 가지고 있는 점이 특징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자, 휠은 이제 십팔 인치, 어, 알로이 휠이 적용돼 있고요. 어, 서스펜션은 이때 Agility 이제 컨트롤 서스펜션으로 어, 편안한 승차감이 또 특징인 E클래스 차량입니다. 어, 엘이디는 이제 high performance 엘이디라는 어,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었고요. 어, E 이백 차량은 아쉽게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적용되지 않은 차량입니다. 어, E 이백 아방가르드 차량의 이제 또 뒷모습도 보시면 어, 볼륨감을 좀 많이 살린 디자인이고 어, 크롬 장식으로 어, 트렁크 라인을 장식한 모습이 고급스럽습니다. 어, 이렇게 인테리어 보면 이제 이 엔트리급이지만 큰 차이가 없는 점이 이제 아방가르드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최적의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즉시 출고 또한 가능하고 이제 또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짧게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